푸르른 동해바다, 잔잔한 수면 위로 마치 단체로 허들 경주를 하듯 치솟았다 내려가기를 반복하는 모습들이 장관입니다. 여기는 서해 새만금 앞바다입니다. 갈매기들과 어울려 노는 듯 하더니 언제 그랬냐는 듯 어미와 새끼가 사이좋게 물살을 가릅니다. 이번엔 제주로 가볼까요? 또 한 무리의 파도가 잔잔한 물살을 갈라놓습니다. 이리저리 사람 곁을 맴돌며 한참을 반겨줍니다. 동해에도 남해에도 그리고 서해에도 고래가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엔 고래가 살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선 지금까지 삼십여 종의 고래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고래들은 몸집이 큰 고래와 그보다 작은 돌고래로 나뉘고 다시 이빨이 나 있는 이빨고래와 이빨 대신 수염판으로 먹이만 걸러먹는 수염고래로 나뉩니다. 인간과 같이 새끼를 낳고 젖을 먹여 키우며 수면 위에서 허파호흡을 하는 포유류. 고래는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이 땅에 살았습니다. 울산 태화강 상류. 사람들은 뭘 그리 유심히 바라보는 걸까요? 선사시대 주술 장소로 추정되는 이 거대한 암벽에도 고래가 등장합니다. 고래의 특징에서부터 사람들이 고래를 잡던 풍습까지 엿볼 수 있는가 하면 이곳에 살았던 다양한 고래들을 분류해 그려넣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고래의 종류를 알 수 있는 것은 울산 반구대 암각화가 세계에서 유일하다는데, 십팔 세기 서구에 의해 생물학적 분류가 시작됐으니 수천 년이나 앞선 한반도의 고래과학 수준이 놀라울 뿐입니다. 그런데 울산에는 또 하나의 놀라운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울산 남구 장생포. 한 해 수십만 명이 찾는 대한민국 유일의 고래문화 특구입니다. 이곳은 오래전 대한민국에서 고래잡이가 가장 유명했던 곳인데요. 지금은 고래잡이가 사라졌지만 장생포만의 다양하고 역동적인 고래 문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백여 년 동안 고래를 잡아온 마을답게 고래를 잡던 모습부터 잡아온 고래를 해체하고 고래 기름을 얻는 과정까지 한눈에 볼 수 있으며 고래를 우리 삶에 어떻게 이용해 왔는지 자세히 배울 수 있답니다. 특히 해마다 고래에 대한 다양한 볼거리와 즐거운 체험으로 가득 찬 고래축제는 수십만 명이 찾을 정도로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축제입니다. 늘 고래와 함께 살고 고래 이야기로 가득 찬 곳. 바로 울산 남구 장생포입니다. 그런데 왜 장생포에선 고래잡이가 사라졌을까요? 그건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전 세계가 고래를 잡지 않기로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무분별하게 고래를 잡았습니다. 그 결과 생태계는 점차 파괴되었고 결국 인간들도 피해를 입게 된 것이죠. 사람들은 고래가 살아야 인간도 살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고래와 함께 살기 위한 대한민국의 발걸음도 시작되었습니다. 이곳은 한반도의 고래를 지키는 고래연구소입니다. 이천사 년 대한민국 유일의 단일 생물종 연구와 보존 임무를 띠고 출발한 고래연구소는 한반도 해양 생태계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포경은 금지됐지만 산업화로 인한 서식지 파괴로 고래가 점차 줄어들고 있는 현실. 고래연구소는 시기와 계절에 따라 정기적으로 바다로 나가서 고래가 어디에 얼마나 살고 또 어디로 가는지 세심히 관찰하며 그물에 우연히 걸려 잡히거나 죽어서 해안으로 밀려온 고래는 식용으로 쓰이기 전 완벽히 조사하고 고래의 주요 먹이는 무엇이고 어떤 질병에 걸리며 사망하는 원인은 무엇인지 등 생물학적 특징을 연구합니다. 또 물범 같은 기타 해양 포유류 보존을 위한 조사 연구와 바다거북, 바다새 등 해양 생태계 보호를 위한 포괄적인 연구를 진행하고 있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은 해양생물 구조치료기관 및 해양경찰서와 긴밀한 협력을 통해 이루어지고 동시에 청소년 강연과 표본 전시 등을 통해 고래를 지키기 위한 범국민적 노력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래연구소의 모든 연구자료와 통계는 국제협약을 이행하고 국제연구의 중요 자료로 활용될 뿐 아니라 나아가 한반도 고래를 보호하고 이용하는 데 중요한 과학적 근거로 사용되고 있답니다. 정말 고래와 함께 힘차게 달려온 십 년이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고래의 더 힘찬 웅비를 준비합니다. 기후변화와 점점 파괴되는 환경 속에서 역동적인 고래의 도약을 지켜내겠습니다. 고래와 인간이 함께 살아가는 지혜로 이십일 세기 수산 강국, 문화강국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수천 년 한반도를 지켜온 고래, 이제 대한민국이 지키겠습니다.